경기도의회 김성남 농정해양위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경기도의회 김성남 의원입니다. 어, 어제 오늘 아침까지 또 이렇게 밤새도록 비가 어, 폭우가 쏟아지더니 오늘 또 이 행사를 앞두고 어, 날씨가 이렇게 계속 좀 덥지만 아름다운 하늘 밑에서 또 아, 어, 이렇게 기산 근린공원 어, 준공식을 이렇게 갖게 됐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아, 우리 존경하는 우리 백영현 시장님이 늘 그 우리 시민의 길을 엿듣고 계시는데 아까 연제창 부의장님께서 우리끼리 슬쩍 하신 말씀 어떻게 들으셔갖고 <laughs> 했습니다. 아, 전혀 상관없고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어, 이게 보니까는 저희 도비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도비 확보에 또 우리 윤충식 의원님과 함께 이제, 어, 많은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감사드리고 아마 우리 저 그 송영범 과장님께서 그 이 균특 자금을, 어, 따왔다가, 예? 또 이제 뭐 이동면장님도 하시다가 다시 와서 준공까지 하게 되셨네요. 그렇죠? 진심으로 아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예산 갖고 오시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. 네네. 어, 진짜 아름답습니다. 제 여기 옥정지구에 가면은 그 물놀이 아이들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해놨거든요. 곳곳에. 그건 이제 아파트 지면서. 근데 이제 우리 포천은 처음이라고 이제 시장님께서 그러셨는데 이렇게 아주 아름답게 완공해 주신 우리 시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지역구거든요. <laughs> 네. 하여튼, 어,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앞, 앞서서, 어, 시장님, 의장님께서 좋은 말씀 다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여러분들, 어, 이렇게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. 더군데 오늘 이영조 우리 분회장님, 어, 참석해서 감사드리고 그 외에 우리, 어, 이장 협의회장님부터 기관장님들 그리고 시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일동 백 주년 우리 저 기념 사업회장 와 계시는데 제가 그 송우초등학교가 이, 저 백삼 년 됐거든요. 그래서 그 준비하려고 제가 사무국장에서 이 년 반 동안에 이억 육천을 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이 왔다 그랬는데 야, 우리 김태정 위원장님께서 지난번에 저한테 이억 육천 얼마 걷었다는데 지금 삼억이 넘으셨다고. 그런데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우리 일동 주민들의 그 단결된 모습이 이 자리에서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도 생기고 그래서 아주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